정구업진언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하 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수리마 수리수수리 사바하 호방내외 안희지신지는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못다나 옴도로도로 진미사바하 개경계 무상심심인묘법 백천만금난조 악음몽견덕수지 원내열애진실의 개법장지는 옴 하라남 하라다 옴 마라남 마라다 옴 마라남 하라다 천소천왕관 자재보살광대법만무예 대비심대다라니개청 개수간음대비주 원려공심상오신 천비장음 보호지에 천왕광면병관조 진실어중섭미러 무이심내기비심 속령만족지구 영사멸 아금진송석이여 소원중심실엄만 아무대비관세엄문하 속지일체번 남후대비관세영 원하조덕지해안 나무대비관세엄문하 속도일체종 나무대비관세영 원하조덕 선방편 한무대비관세음 원하속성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덕물고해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득계적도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등원적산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해무예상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동법성신아야향도산 도산자체절 아야향화탕 화탕자소멸 아야향지옥 지옥자고갈 아야향아기 아기자포만 아야향수락 심자조보 가야향축생 자득대지에 안무관세음 보살마하살 남무대세지에 보살마하살 나무천수보살마하살 나무여의륜보살마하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하살 나무정체보살마하살 나무마늘보살마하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단이보살마살 나무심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마살 나무본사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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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묘장구대다라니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아로기제세바라야 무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마하가로니가야 옴살바와예소다란나가라야 다사명 남하가리다바이마말려바로기제세바라다바니라간타남마하리나야 마발다이 삼미 살발다 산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아바마라미 수다감나
나중에는 진신사리를 탑에 엮는 게 아니고 법신사리를 탑에 엮기 시작해. 그 법신사리를 탑에 여니까 탑을 해체하면 그래서 법신사리가 나와. 그게 불국사 석가탑을 해체하니까 거기서 무구정강 대다라니경, 바로 불경이 나온 이유가 법신사리를 그 집에 였는 거예요. 진신사리를 못.
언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다 딘나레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민마라 한마라 몰제 예 후계세바라 아미삼미나사야 나빌삼미 삼미나사야 모하자라미 삼미나사야 호로호로 마라호로 하레반나만나바사라 사라시리시레 서로서로 못자 못자 못다야 못다야 예다리야니라간타감마사날사남바라 하리나야 만하사바하 십다야 사바하 마하십다야 사바하 십다유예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목하싱아 목하야 사바하 반하마하타야 사바하 자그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습나네 못다나야 사바하 마흐라 구타단나야 사바하 밤마사간다니사시체다가리나 인하야 사바하 마그라 짤마이바산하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아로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 남마갈야.